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 계속해서 어, 국외 마리나 리조트 어, 할 것입니다. 어, 잘 보셨나요? 저기 우리나라 전곡항 목포 마리나 리조트 그리고 프랑스 라크시옹 마리나 리조트 해가지고 나왔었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아시아 쪽으로 마리나, 미국의 마리나텔 다음으로 어, 호주 골드코스트, 호주 골드코스트 쪽으로 아, 가볼까 합니다. 자, 마리나 베이에 있어서 어, 여러가지 어, 호주, 호주 골드코스트는 어, 호주 퀸즈랜드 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퀸즈랜드 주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네 개 시로 이루어진, 네 개 시로 이루어진 연합도시이자 브리즈번 남쪽으로, 어, 브리즈번 남쪽으로 어, 위치한 세계적 해변 관광입니다. 해변 관광을 할 수 있는 휴양지고 해변의 길이가 무려 어, 이런 형태로, 뭐 그림은 그쪽이 아닙니다. 그림은 그쪽이 아닌데 이런 해변의 이런 형태가 삼십 킬로미터나 되는 초대형 해변가가 펼쳐져 있으며 어, 주변 마리나 그리고 미라지, 팔라초 등, 어, 마리나 시설도 겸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핑, 그죠? 어, 서핑이나 요팅 등 많은, 아, 해양 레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휴양 도시입니다. 아, 여기 호주 골드코스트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해양 리조트가 개발되기 시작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해양 리조트가 개발되기 시작해가지고 이런 형태로 지금 쭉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양 형태가 이루어지고, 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대규모, 대규모, 어, 개발이 활발하게 졌고, 팔십육 년, 어, 팔십육 년 이후는 다이코 세라톤 비치 리조트, 그죠? 하얏트 리젠시, 그리고 국외 자본 호텔 건축 붐이 일어서 총 칠천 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객실들이, 이런 객실들이 칠천 실을 보유하고 있다. 칠천 실, 칠천 실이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하다는 거. 그래서, 어, 대부분, 어, 사업 주체가 민간 주체, 음, 골드코스트 시에서 뭐 우리나라 치면 도시계획으로 무질서하게 개발하는 것을 통제하고 있다. 무질서하게 개발하는 것을 통제하고 있, 있고, 어, 그런 것, 이런 것 저런 것들을 보시면, 어, 아마 비율들을 많이 보고, 어, 통제하면서, 어, 지을 수가 있습니다. 지을 수가 있고, 자, 다음 이렇게 보시면 골드코스트의, 음, 골드코스트 해변, 해변이 있습니다.
마리나 미라지, 팔라초 등 어, 마리나 리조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삼십 킬로미터의 해변가가 요 거리라는 거죠. 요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나 되고 여기에는 연간 이백만 명, 이백만 명 정도 어, 이런 골드코스트 쪽으로 이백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합니다. 외국인 비율도 어, 이렇게 보면 칠천 실 정도 될 수 있고 외국인 비율이 팔십, 음, 음, 죄송합니다. 팔 퍼센트 정도이고 외래 방문객 국, 뭐 국가별로 살펴보면, 자, 자, 국가별로 살펴보면 그래도 미국, 그죠? 예, 미국, 영국, 뉴질랜드, 일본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골드코스트의 개발하는 이 골드코스트에서 이야기하는 이 시사점, 시사점이 중요하죠. 시사점, 시사점은 우리 교재 삼백십, 교재 삼백십이 페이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리조트 방문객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죠. 리조트 방문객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리조트 시설 투자도 활발하다. 이 말은 뭐냐면 방문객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니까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시설도 이렇게 꾸준히 많이 바꾸고 있다. 많이 바꾸고 있다. 퀸즐랜드 천혜의 자연관광, 음? 자연환경, 그리고 자연관광 이런 것들을 브리즈번과 연계해가지고 어, 유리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 즉 이건 로케이션, 이런 로케이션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 사이에 고속철도를 개통했다. 잘 안 보이지만은 이 고속철도 라인이 있다. 고속철도를 개통해가지고 우리로 치면 뭐 케이티엑스 정도로 어, 해가지고 물론 어, 고속철도를 개통하니까 큰 도시에서 인접하는데 접근성이 양호하고 동시에 국내외에서 이 지역에 대한 투자 의욕이 높은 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를 보시면 삼백십삼 페이지 이 골드코스트를 보고 그 밑에 골드코스트 해변에 인접한 팔라초, 베르사체 마리나 이런 전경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은 각 마리나를 하나 제가 설명을 하고, 어, 마리나를 설명하고 그 다음 우리가 그 동영상, 어, 골드코스트 동영상을 보는 쪽으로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